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자.
3번, 4번, 2번.
아, 어머니들과 함께 기억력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억력 게임이라는 게 별거 아닌데, 자, 보세요. 동작을 제가 합니다. 동작을 하는데, 거기에 숫자를 붙일 겁니다. 그 숫자를 맞추시면 돼요. 뭐냐면, 이게 1번. 자, 이게 이 동작이 1번 동작이에요. 이게 몇 번 동작? 1번. 자, 이게 2번. 자, 요게 3번. 요게 4번. 자, 이게 몇 번? 자, 요거는 요거는 4번, 4번, 3번이 아니고. <laughs> 이거 봐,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. 아유. 자, 순서대로 할 줄 알았죠? 아니에요. 다시 갑니다. 어머니, 1번, 2번, 3번, 4번이에요. 자, 이건 몇 번? 자, 이거는
1번,
이게 논쟁거리 될 건 아닌데 <laughs> 왜 이런 논쟁거리가 돼요? 이게 몇 번이라고요? 자, 이거 1번이다. 손 들어보세요. 1번. 자, 2번이다.
2번이야, 2번.
아, 이게 2번이에요? 이거 3번이다. <laughs> 어머니 3번이에요? 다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게 1번. 자, 1번, 2번, 3번, 4번. 이게 몇 번? 에? 2번. 이거 몇 번? 4번. 이거 몇 번? 3번. 이거 몇 번? 어머니 또 이렇게 또 시간 지나자 또 까먹었다? 그치? 어, 자 이거 몇 번?
2번,
오, 이거 몇 번? 자, 이거 몇 번이요? 자, 이거 몇 번? 아우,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이제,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들어갑니다. 제가 동작을 두 개지 할 겁니다. 그러면 몇 번, 몇 번인지 맞춰보세요. 자, 해볼게요. 시작! 여기, 여기!
2번, 1번.
왜?
2번, 1번.
1번, 2번? 어머니가 뭐 문제를 만들고 계셔. <laughs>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요? 이렇게 했지. <laughs> 그렇지. 자, 다시. 자, 다시 갑니다. 어머니, 문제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제가 문제 내는 사람입니다. 어, 어, 어머니가 정답이 아니고 제가 낸 걸 맞추시는 게 정답이에요. 아, 아시겠죠? 자, 다시 갑니다. 여기, 여기!
3번, 1번.
여기, 여기!
3번, 1번.
3번!
1번. 3번, 2번.
2번? 1번. 그렇죠. 아, 이제, 이제 점점 머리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갑니다. 세 개 나갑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
4번
여기, 여기, 여기. 자,
3번 4번 2번 3번
뭐라고요, 어머니?
4번 1번 3번
4번, 1번, 3번. 와, 맞았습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그러면 4개 가보겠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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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자,
2, 2번 4번 1번 4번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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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뭐라고요, 어머니? 틀렸어요.
2번 1번 2번 4번 1번 4번 2번 4번 1번 4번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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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뭐라고요, 어머니? 1번, 4번, 1번, 4번?
아니 2번, 1번.
어, 어머니.
아니 그 4번 약좀 다시 해봐 다시
알았어요.
아니 아까는 했는데 또 헷갈리게 만
알았어, 알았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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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자.
2번 4번 1번 4번
와, 야, 엘리트 나오셨네, 엘리트 나오셨어.
엘리트지
아, 어머니 맞아요, 맞아.
알았어 알았어
어머니, 어머니만 맞고 나머지는 다 몰라, 지금.
알아도 말 안 해서 그래
어머니 맞았어요? 했어요? 그렸어요? 어머니 해볼게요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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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자, 몇 번? 틀렸어요. 4번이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. 여기 몇 번이에요?
2번
자, 그러면 이제 어머니들이 한번 맞춰보세요. 제가 이제는 바꿀 겁니다. 제가 숫자만 얘기할게요. 그러면 어머니들이 한번 해보세요. 어? 자, 1번!
1번 이거
여기 다 달라, 왜? <laughs> 자, 어, 다시. 자, 2번!
2번
어머니 혼자 틀리면 다 알아, 지금. <laughs> 혼자 손 들고 계셨어요. 어, 자, 3번!
3번
안 해? 안 해? <laughs> 자, 요- 자, 어머니, 구역전환. 자, 여기. 자, 3번! <laughs> 여기 큰일 났다. 여기, 2번!
2번
2번, 2번, 2번. 어머니, 어, 아니야. 이게 신기하게 하다 보면은, 어머니 보세요. 한 명이 틀리면 티가 확 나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3번!
3번.
어, 맞아. 이게 3번이에요. 근데 안 하신 분들 봐봐. 여기 봐봐. 여기 3번! 아유, 우리 어머니 소심해가지고. 음. <laughs> 이게 지금 애매하니까 이게 3번인가, 이게 3번인가, 이게 3번인가, 그냥 여기서 여기서 타협점을 찾는 거예요? 요걸로? 아이고, 고맙습니다.